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아싸, 아싸, 아싸.
아, 예, 잠깐만요. 아, 네, 오늘 말년 할머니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아, 그동안 잘 지냈어요?
잘 지냈지? 팔팔하게.
아, 팔팔하게요?
내가 팔팔, 팔십팔 세야.
아, 나이가 팔십팔 세세요?
어, 근데 이렇게 팔팔하잖아.
아, 그러시구나. 근데 그런 건강의 비결이 아, 있으세요?
있지? 어, 한번 들어볼래?
아, 예, 좋아요.
어, 재밌는 얘기야.
아, 재밌는 얘기요?
아니, 얘기 들려준다고.
아, 저 재밌는 얘기 좋아해요. 아, 그럼 들려주세요.
거북이 삼형제 이야기?
아, 거북이 삼형제 이야기요?
거북이 삼형제가 등산을 갔어.
아, 등산을 갔어요?
김밥을 사가지고.
아, 김밥을 사가지고 등산을 가는데
거북이가 어떻게 걸어?
거북이는 엉금엉금 걷지 않을까요?
그렇지. 엉금 엉금 걸어서 아주 높은 산에 올라갔어. 얼마 걸렸을까?
아, 엉금엉금 거리가 한 일 년은 걸리지 않았을까요?
아, 조금 더 써봐.
아, 그러면 십 년?
아니, 좀 더.
아, 그럼 오십 년이요?
아, 더 팍 써봐.
아, 그럼 백 년이요?
오케이, 정답.
아, 거북이가 백 년을 걸려서 산에 올라갔어요?
정상에 올라간 거북이들이 김밥을 먹으려고 가방을 열었지.
아, 네. 그 김밥이 혹시 상한 거 아니에요? 백 년 걸렸으면?
그 김밥은 안 상하는 김밥이야.
아, 그럼 어떻게 됐는데요?
음, 물수건이 없네?
예?
물수건!
그럼 어떻게 해요?
아, 귀여웠으니까 손 닦아야지 먹잖아.
아, 네.
그래서 막내한테 얘기했지.
뭐라고요?
막내야, 너 내려가서 물수건 갖고 오너라.
아, 막내가 그럼 산을 내려갔다 와야 돼요?
그럼 지저분한 손으로 김밥을 먹어?
아, 그럼 막내가 내려갔다가 올라오려면 이백 년이 걸리잖아요.
아니야, 좀 빨랐어.
어떻게요?
내려갈 땐 굴러갔거든.
그래서요.
백오십 년 걸렸어.
와, 그럼 이제 이백오십 년이나 지났네요. 그 김밥 다 상했을 것 같은데요?
아, 이 김밥은 안 상하는 김밥이야. 그래서 물수건으로 손을 닦았지?
예.
그리고 먹으려고 했는데 젓가락이 없는 거야.
네. 예.
그래서 첫째가 그랬지, 둘째한테. 너 산해리로 내려가서 젓가락을 갖고 오너라.
그랬더니 어, 내려갔어요?
아니, 둘째가 걱정이 됐지.
뭐가요?
김밥 먼저 먹을까봐.
누구요?
첫째랑 막내랑
아, 그래서요.
먹지 말라고 아주 신신당부를 하고 내려갔어.
와, 그러면 이제 백오십 년 만에 갔다 왔겠네요?
아니, 백오십 년이 지났는데 둘째가 안 오는 거야.
안 와요?
이백 년이 지나도 안 와.
왜요?
이백오십 년이 지나도 안 와.
아, 그럼 어떻게 했어요?
기다리던 첫째랑 막내가 김밥을 하나를 입에 넣었어.
어, 예.
그랬더니 바위 뒤에서 둘째가 소리친 거야.
뭐라고요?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나 안 내려가고 여기서 지켜보고 있었다!
아, 그러면 거북이들이 김밥을 오백 년 있다가, 아, 진짜요?
손으로 먹었대. 어, 거북이 오래 살잖아.
아, 그래서 거북이가 오래 사는 거예요?
그렇지. 그런데 동물 중에서 누가 일찍 죽었는 줄 알아?
누구요?
호랑이.
그 왕이잖아요.
그래요, 왕인데 호랑이 죽었잖아. 걔 왜 죽었는지 알아?
아, 왜 죽었어요?
아이고, 담배 펴서 죽었대야.
아, 담배 펴서 죽었다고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그 얘기 있잖아.
아, 진짜예요?
그럼 우리 영감도 담배 피워서 죽었는데?
아, 영감님이 담배 피워서 죽었다고요?
그럼 삼십 년 전에 죽었어.
아, 삼십 년 전에요?
아이고, 팔 새카매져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남편이 삼십 년 전에.
아, 그러면요. 나자, 그, 그 반말년 씨는요?
나? 담배 안 피웠으니까 이렇게 팔팔하게 살아있잖아.
아, 진짜예요?
믿거나 말거나.
아, <laughs> 믿거나 말거나예요?
난 몸에 좋은 습관을 많이 갖고 있지.
어떤 거요?
술도 안 마셔.
와, 진짜요?
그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그리고요. 와!
진짜요?
어, 정말이에요?
그럼 난 인스턴트도 안 먹어.
그럼 뭐 먹고 살아요?
유기농, 야채, 내가 농사지어서.
어떻게요? 와! 그래서
그래서 팔팔하다.
누구요?
반말년!
누구?
나! 여러분, 우리 건강하게 살아요.
어떻게 건강하게 살아요?
좋은 습관 잘 지키면서. 어이, 거기 젊은이! 담배 피지 마! 죽어!
아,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운동 좀 해!
왜요?
배 나왔잖아!
아니, 아니, 그런 말도 하시면 안 돼요. 다들 좋은 습관 선택하며 살 것 같아요.
좋아요! 이 말년이 할머니처럼 여러분들도 팔팔하게 잘 살아봅시다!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네, 오늘 말년이 할머니하고 이야기 나누니까 어, 저도 정말 건강해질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이상 반말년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아이고 피곤하다. 가자.
네.
아참! 그리고 재밌었어? 그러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